예, 안녕하십니까. 예.
네, 먼저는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중계 서버의 컨텐츠 공유 방법 특허 기술로 활용한 공유 플랫폼을 만들어가는 IT 기업 골드브릿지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이 앱 분야 회사로 알고 있어요. 약간은 좀 생소할 수가 있는데요. 어떤 회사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는 중계 서버 시스템을 활용하여
네.
중계 서버 시스템을 활용해서 만들어진 이제 공유형 플랫폼을 공급받은 기업들이 이제 기업들 간의 상품 공유를 통해서 공동 수익, 공동 판매, 공동 기획 등 협력할 수 있는 이제 기회와 소상공인들이 이제 상생 생태계를 조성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마련의 장을 만들어주는 공유 플랫폼이 가장 저희 회사의 중요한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예.
네, 공유 플랫폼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네.
네, 다양한 분들이 또 참여를 하실 것 같아요. 주요 수요처가 어딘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현재 저희 주요 수요처는 이제 모든 업종에 접목시킬 수 있게 새로운 솔루션을 좀 개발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네.
모든 소상공인들 그 외에 모든 기업들이 저희 주요 수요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네. 그럼 이게 중계 서버 플랫폼에서 어떤 활동들, 작업들이 이루어질까요?
중계 서버라고 말씀하시면 이제 태양이 있다고 한다면 주위에 이제 행성들이 있다고 예를 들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시에 행성끼리의 서로가 공유할 수 있는 그거에 대한 이제 통로를 말씀드리는 거죠. 중계 서버로 한다면. 그런 이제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저희가 특허를 낸 IT 회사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까 소상공인이 이제 주요 수요처 공급을 해주는 곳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자영업자분들이다 보니까 정부 지원이 좀 가능할지도 궁금하거든요.
현재 모든 자영업자들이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바우처 나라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아, 네.
그 바우처 나라 지원 사업 중에서 이제 IT, 그다음에 디지털, 그리고 빅데이터 등에 관련된 이제 바우처 기술 제공 기업으로 저희는 이제 선정이 되어 있고요. 현재 이제 바우처 지원 사업을 통해서 이제 IT 쪽으로 많이 접목시킬 수 있는 기술을 소상공인들이 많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 엑스포를 통해서 어떤 기대 효과를 좀 예상하고 계신가요?
현재 아시다시피 이제 전기랑 정보기술에 대해서 smart grid라는 게 한 예시로 들 수 있다면 저희도 이제 IT 분야에서 앞서 나가기 위해서 이제 스마트 기술 혁신을 이제 도입해서 좀 더 전기랑 이제 스마트 기술을 도입할 수 있는 협업할 수 있는 이제 회사를 찾으면서 좀 더 기대 효과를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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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혹시 처음 참여해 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오늘 참여하시게 된 계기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계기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변화해가는 이제 스마트 기술에 좀 더 많은 기업과 네트워킹 형성을 만들기 위해서 좀 참여한 게 주 포인트고요.
네.
그로 인해서 또 오프라인 상으로 만날 수 있는 이제 바이어를 토대로 외국 시장에 대한 이제 조사도 할 수 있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끝으로 올해 전기산업 엑스포를 즐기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는 이제 주요 수요처가 나라 지원 사업에 있는 소상공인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분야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있다고 하신다면 저희 골드브릿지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주시면 되시고요. 앞으로도 이제 저희랑 협업할 수 있는 이제 중견기업, 중소기업, 대기업들도 저희 중계 서버 컨텐츠 공유 활용 기술에 대해서 궁금하신 상황이 있다고 한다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제호명처럼 골드 브릿지잖아요. 예, 다양한 소상공인들에게 황금 다리가 될 수 있는 기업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